고난주간 다섯 번째 설교입니다. 화요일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사역 두 번째, 특별히 마가복음 14장 6절에서부터 9절까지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자, 본문 마가복음 14장 4절부터 9절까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성전을 잠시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베다니로 돌아가십니다. 둘째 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시는 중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 이방인 뜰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몰아내십니다. 그리고 다음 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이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각종 비유와 지혜로운 말씀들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무지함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베다니에 있는 시몬의 집으로 가셔서 식사를 하시게 됩니다. 이때 한 여인이 나타나 예수님의 머리에 300데나리온이나 넘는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이 여자가 한 행동은 낭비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이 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데 사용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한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와 달리 이 여인을 옹호하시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할 기회는 항상 있겠지만 지금 이 여인의 행동은 특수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는 항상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항상 있는 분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십자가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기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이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이 놀라운 기적 사건들을 통해 가난한 자들도 구제되고 이스라엘은 로마로부터 독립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드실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확실히 믿은 사람들입니다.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였기에 예수님은 충분히 이 일을 행할 능력이 있다고 제자들은 확신했습니다. 이제 예수님 앞에 함께 있으면 제자들은 기득권 세력이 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혁명을 일으키는 것은 분명 긴장되는 일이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는 일이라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큰 거사를 앞두고 어떤 여자가 값진 나드향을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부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제자들은 평상시 검소하시고 가난한 자들을 살피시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행동처럼 보였습니다. 또 하나가 거사를 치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이 귀한 것을 팔아서 자기들에게 헌금을 하면 유용하게 쓸 것인데 지금 이것을 허비하고 있다고 여긴 겁니다. 당시 돈주머니를 관리하는 이 가룟 유다는 이 여인의 행동이 아주 잘못되었다고 여겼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했던 그 생활에 대한 이 보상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이 볼 때 이 여인의 행동은 한심한 행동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 더 유용한 방법으로 이 값비싼 향유를 사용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제자들의 모습을 꼬집으면서 이 여인은 자기의 장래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8절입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이 향유옥합을 부으면서 자기의 장래를 준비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일단 성경에는 이 여인이 어떤 취지로 이런 행동을 했는지 여인 스스로가 말하는 내용은 분명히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 말씀해 주실 뿐입니다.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이 여인의 행동이 특이하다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의 해석보다 이 여인의 본심을 알고자 많은 정황들을 살핍니다. 일단 예수님의 해석을 근거로 이 여인의 이 특이한 이 행위 이유를 유추해 본다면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목숨의 위협을 당할 정도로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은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누가복음 13장 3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려 할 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분위기는 혁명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긴장감이 교차하는 그런 분위기에 있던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전부터 세 차례에 걸쳐서 자신의 고난받아 죽게 될 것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가운데 있었지만 어쩌면 이 여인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을 감지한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하여 마지막 선물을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이 여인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에 이런 행동을 했습니다. 이런 여인의 사랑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구속사역에 있어 중요한 사건, 특별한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십니다.
자, 어떤 일은 사실이 해석을 낳기보다 해석이 사실을 결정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사자인 이 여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이 특이한 행동을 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행동을 해석해 주심으로 특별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참된 성도는 좋은 해석을 하는 사람이고 해석을 잘 해주는 사람이 바로 좋은 사람입니다. 마음이 삐뚤어져 있으면 모든 것을 갈등과 비판으로 처리하기 쉽습니다. 마음이 선하고 넓고 크면 조금 이상하게 갈 수 있는 것도 해석을 선하게 하여줌으로 인해서 의미 있고 중요한 사건으로 교훈을 얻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사자가 말하지 않는 이 특이한 여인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은 앞으로 일어날 십자가 고난에 대해 전혀 대비하고 있지 않은 이 제자들에게 지금 교훈을 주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 차례나 걸쳐 진지하게 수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서열 경쟁만 하고 정치적 메시아로서 예수님께서 행동하시길 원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앞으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의미 있는 구속 사건의 과정으로 기억되게 하십니다. 교회 안에 다른 성도의 특이한 행동에 대해 그것이 성경 본질과 상식에 벗어나지 않는다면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의미 있게 포장하고 해석해 주느냐에 따라 교회가 영적으로 부유해지기도 하고 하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여인의 이 특이한 행동을 예수님은 사랑과 은혜로 받아주셨습니다. 여인이 생각하지도 못했을 그 놀라운 가치까지 예수님은 부여해 주시고 의미 있게 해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깊은 인상이 남겨서 복음서의 기록에 남길 수 있도록 뛰어난 사건으로 지금 만들어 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랑이 충만하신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깊숙이 감사와 존경을 표하려고 할 때 성도가 표현하려고 하는 것 그 이상으로 기뻐하시고 의미 있게 해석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이 좋은 분을 여러분 하나님으로 지금 섬기고 계신 겁니다. 특이한 행동에 의해 구설수에 오르고 비판을 받을 환경에 있다고 해도 성숙한 성도는 그것이 죄를 짓는 행동이 아니라면 그 안에 성도에 대한 사랑과 교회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여진다면 그것을 기뻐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해받을 여지가 있는 이 여인의 행동을 예수님께서는 더 큰 사랑과 배려로 이 여인의 행동을 아름답게 포장해 주셨습니다. 죄를 미화하는 것은 불법이며 거짓 교사들이 행하는 짓이지만 숨어있어 잘 보이지 않는 미덕을 드러내고 칭찬하고 사랑해 주는 것은 교회를 덕스럽게 하는 일이 됩니다. 실제 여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 알 수는 없지만 오직 그 마음을 살피시고 헤아려 주시는 예수님의 권위를 그대로 받는다면 그 행동은 그리스도를 위한 기름 부음이며 예수님의 장래를 처음으로 준비한 신앙인의 태도로 받아야 됩니다.
마가복음 14장 9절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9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믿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그를 기억하라 라고 나오는데 이걸 다르게 해석하면 그녀를 기념하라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의 행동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기억되고 기념할 만한 사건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이렇게 존귀한 행위로 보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따로 구별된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오직 세 가지 직분에만 주어졌습니다. 바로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 이외에는 기름 부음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메시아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자들이 예수님 주변에 많았지만 실제로 예수님의 일생을 놓고 볼 때 예수님께 기름을 머리에 부었던 사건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함으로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위임이 분명하게 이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 중에서 누구도 예수님께 기름을 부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사명자임에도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 기름을 부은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선지자도 아닌 한 여인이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이 모습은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즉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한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메시아의 자격으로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은 고난받고 택한 백성의 죄를 위하여 죽는 그 그리스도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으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 여인의 행동은 굉장한 것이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기념되고 기억될 만한 사건이 되는 겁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제자들이 볼 때 비판의 대상으로 보여도 주님은 여인의 이 특이한 행동을 감싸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해석하여 주셨습니다. 좋은 성도, 좋은 교회의 특징은 잘 드러나지 않아도 당사자의 의도를 선하게 생각하고 사랑으로 해석해주고 그것을 더 아름답고 의미 있게 미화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행하는 행동에 대하여 그것이 우리 보기에 구설수가 되는 모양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용납하고 더 아름답게 할 때 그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연약하고 비판의 대상이 된 이 여인을 사랑으로 받아주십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얼마나 존귀 여겨주시는지 제자들에게도 없는 큰 칭찬을 이 여인에게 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의 행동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구별되게 일하는 그 그리스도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 이 연약한 여인을 성자 하나님의 머리와 발에 기름을 붓는 놀라운 위치로 예수님은 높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교만하고 높은 자들을 낮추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좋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야겠다는 결심을 더 많이 하셨으면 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깊이 함께 하시어 더 아름답게, 더 선하게 긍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고운 심성으로 여러분의 성도와 교회를 섬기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